어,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요. 그 제가 삼 개월 일월 달에 왔습니다. 일월 달에. 그래서 이제 여기는 삼월 달부터 이제 같이 운동을 했고요. 이제 처음 만나서 운동한 사람들이고, 사실 뭐 기량적으로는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아, 잘하세요. 하고 있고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두 번씩, 세 번씩 만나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사진 찍을 건데 안 가세요?
뭐 저렇고 회장님 오세요. 회장님! 회장님! 오세요, 인사하게. 인터뷰 해줘.
저 먼 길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제 고한, 이제 고한 사북에서 운동을 하는 고토리 에프씨라는 팀인데, 저희 회장님 먼저 저 소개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저희 고토리 에프씨에서 저 감독님을 맡아, 맡아주고 계시는 분인데요. 전 국가대표 최인영 현 감, 저희 감독님이십니다.
최인영, 예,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저 최, 아, 신광철 코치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고토리 에프씨는 이렇게 네 분으로, 아, 사무국장은 저 지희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운영이 되고요. 또 동해에 한번 또 놀러 갈 일이 있겠죠.
어, 저희 동해는 제가 어, 요즘은 저 동해 해오름 동해시 뭐 보호대표 나가는 선수들인데 오늘 선수들이 많이 안 모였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는 우리하고 같이 운동하는 동기생이라고 저 동해 동기생 조직이 아니고 그냥 팀 모여서 이렇게 운동하는 팀. 그리고 우리 해오름 회장님 앞에 계시는 박영태 회장님.
반갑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모든 관중을 맡아주신 우리 권순기 사무국장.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저 해오름 감독을 맡고 있는 김윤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요, 보시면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자, 잠깐만요. 잠깐만, 제가 한번 인사 잠깐 드리겠습니다. 어, 하여튼 이렇게 동해 해오림 팀하고 동기팀하고 이렇게 우리 고한을 방문해 주신 거에 대해서 우선 먼저 감사를 드리고요. 이 이제 그 오월 오일 날 출발했습니다. 아, 운동을 보여주신 한 구간인데, 지금까지 이제 코로나 문제가 아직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분명 어, 구십 년 하려고 해서 십사 년 뭐 이렇게 그리고 그래서 저희가 똑바로 하고 하고 이제 조상 감독님 와서 이 풀장 공사인데 그래서 상당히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많이 준비해 주시고요. 또 하고 하고 우리 안에서 모든 스포츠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늘 계기로 해서 우리 해오림팀하고 우리 고한의 팀이나 아, 빨리 이렇게 괜찮을 수 있는 아, 그런 그 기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가 좀 공약은 좀 없습니다. 아, 그래서 깜깜한데요. 아, 국가 안전, 국가 안전, 국가 안전, 그래서 아, 오늘 좋은 경기를 하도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돌아가면서 악수 한 번씩.
이렇게 돌아가시면 아싸, 아니, 자, 계세요, 계세요.
어, 어, 자, 자, 잠깐, 잠깐, 잠깐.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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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하겠습니다. 자, 아, 자.
저 회장님, 회장님. 어, 야, 약속을 아마 저 저희들도 저
나 사진을 찍어. 저렇게 나오는데 찍어야지. 저 왔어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제 자, 한번 더 찍어.
하나, 둘, 셋.
자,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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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우리가 할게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야, 동기생들 다 일로 와.
옷 다 벗고.
자, 이리 이리 다 한번 오십시오. 다 같이 하지 마.
어, 옷을 다 벗고 와.
야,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옷 다 벗고 와.
야, 우리끼리 한 먼저 한번 빨리 한 것도 찍어.
네, 한 것도 찍어야 돼. 이렇게 만나기
밑에 밑에 바지도 다 벗고. 어, 조금 있다가.
기술 유니폼 입고 와, 빨리 가서.
사진 찍을 때는 와야지.
저 안에 있는데.
빨리 와, 사진 찍고 와, 사진 찍고 와.
사진 찍고 와, 사진을 찍고 와.
일로 와, 일로 와, 사진
지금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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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님.
어차피 동해 또 같이 해야 돼.
한, 한 세 판 찍어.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리 오세요.
빨리 와, 그냥 와, 빨리 와.
너무 너무 놀라는데.
빨리 와, 빨리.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거 들이대면 안 된다.
다 나오나 보지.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형님. 형님. 나와요, 여기.
상훈아, 두 판 찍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상으로 가요, 상으로 가요. 상으로, 잠깐만, 잠깐만요.
다 현선에 보니까 막내가 어쩔 수 없다. 뭐요? 아, 얘기를 하고 찍어요. 그냥 막 누르지 말고.
자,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못 세지. 아침에.
아유, 더 많이 안 되는데.
저기 저기 우리 솥이 모자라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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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김이야?
아, 식사하세요? 예.
아우, 맛있네.
아니, 유튜브 좀 올린답니다. 좀 봐주세요, 그러면.
자, 그러면 자, 오늘 한잔
나는 뭐, 어제 며칠 굶은 것처럼.
아이, 고생들 했어.
시원해요. 어우, 좋다. 겨울에 약간 온탕 들어가서 야외에서 있는.
해오름 사무장입니다. 오늘 뭐 맛있는 음식을 마련해 주셔가지고 오늘 좀 정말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회장님이 오늘 답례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뭐 동해에서 처음 이렇게 올라왔는데 너무 상대한 대접을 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동해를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또 오징어하고 콩을 회로 또 저희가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최인영 감독님 인사 말씀과 건배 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요. 그 제가 삼 개월에 일월 달에 왔습니다. 일월 달에. 그래서 이제 여기는 삼월 달부터 이제 같이 운동을 했고요. 이제 처음 만나서 운동한 사람들이고, 사실 뭐 기량적으로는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아, 잘하세요. 하고 있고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두 번씩, 세 번씩 만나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오늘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예, 앞으로 계속 유대를 좀 이렇게 돈독히 해가지고 한 번씩 왔다 갔다 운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치지 마시고, 그 너무 승부에 집착하시면 안 됩니다. 다치지 마시고, 두 번째는 건강 유지하는 게 제일 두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는 화합입니다. 자, 화합을 위하여! 위하여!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저기 해오름 감독님 인사 말씀 한 번씩 건배 한번 하시죠.
아, 해오름 감독입니다. 맞아, 뭐 올해 저 우리 요 희석군이 요 있어서 이렇게 인연이 돼갖고 이렇게 뭐 친분이 있게 됐는데 앞으로 이런 계기로 해서 한 번씩 내려오고 한 번씩 올라오고 하는 유대관계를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고요. 하여튼 오늘 뭐 이렇게 좋은 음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다음에 내려오시면 또 저희들이 한번 또 대접하겠습니다. 하고 하여튼 제가 봐서는 뭐 정기적으로 하는 거는 그렇고 뭐 상반기 하반기에 해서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는 걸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걸로 해갖고 또 서로 연락할 수 있게끔 그런 열심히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사무국장님들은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우리 저기 <laughs> 우리 저기 뭐야 해오름 사무국장님 한 말씀 하시죠. 예.
예, 사무장입니다. 예, 오늘 뭐 어떻게 인연이 돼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또 만나게 됐고 또 여러분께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대접해 주시고 정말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드리고요. 이게 인연으로, 인연으로 해서 앞으로 또 쭉 이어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들이 한번 나중에 초대하시면 저희들도 맛있는 음식을 어, 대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한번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우리 희섭 사무국장님도 나오셔서 한 말씀 하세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동해에서 오신 식구들은 제가 이제 친정에 있는, 저도 동해, 동해시에 십일 년을 근무를 했기 때문에 어, 안면이 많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뭐 좋은 유대관계를 가지고 앞으로 저희 고토리 에프씨하고 해오름 에프씨, 그 다음에 이제 해오름에서 이제 구성, 구성해 주시는 식구들 모시고 운동 재밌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여기 우리 그 공차고, 공차고 원래 식사한 거 유튜브 방송이나 이제 다 올렸습니다. 가셔서 아, 내일이나 모레쯤 이렇게 보시면은 네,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 가면서 제가
뭘 찾아야 돼요?
자,
Sodo I라고.
여기 들어가셔서 유튜브 보시면 이게 다 나옵니다.
이래도 찬다.
그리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예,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래도 찬다.
자, 보도방송에 더 있습니다.
회장님, 명함 하나만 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그 사람 도장은 사 분 이상이야.
자, 우리 그, 어, 우리 저기 해오림 팀에서 이제 자리를 다 이제 드시고 일어서시는데 이제 우리 저기 뭐야 잘 가시라고 이렇게 저기 뭐야 환영의 박수 한번 예, 치시죠. 뭐. 예. 하여튼 참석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그나마 우리 치우지 마. 인사하고 들어올 거잖아.